이 외데가드 부상의 걱정은 맨시티 경기 때문에.
그렇죠.
토트넘은 쉬워요. 그러니까 이 미드필드 솔직히 별거 없네요.
야,
아스널보다 약하다. 결론.
동네 축구형 용만이. 저의 영원한 친구이자 동료이자 라이벌 피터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와우.
저번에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오. 제가 그때 3라운드가 우리 서로 안 좋다 보니까 쿠키 넣고 이렇게 먹으면서 근데 위로의 날이었지만 오늘은 뒤에 보면 알겠지만 딱 예.
너무 좋아요. 오, 와, 글러브까지요?
아, 글러브 있죠?
저희 오늘 진짜 진짜 싸워요. 저 싸움 진짜 못하는데요.
<laughs>
이번 주 그 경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네. 아, 북런던 더비 이게 15일, 그러니까 일요일이에요. 밤 10시.
네.
보기에도 너무 좋은 시간에.
그쵸.
오늘은 좀 분석적으로 그리고 서로가 진짜 냉철하게 한번 전망도 해보고 이런 얘기를 해보겠는데, 순위를 놓고 봤을 때는 아스날이 지금 뭐 4위고요.
네. 싸움이 좋잖아요.
2승 1무. 이 1무가 문제지.
아, 근데 그 일무 얘기했잖아요.
1무가.
그 퇴장 당했으니까 그렇고.
예. 그렇지, 그렇지.
안 그랬으면 3승.
거기에 또 퇴장이 문제지.
그러니까.
문제를 낳고 지금 아주 문제 구단이에요. 득실차도 뭐 이 정도면 비슷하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맨 마지막에 어떤 기분으로 끝났느냐.
예.
팀 컨디션이. 둘 다 안 좋았잖아요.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핵심 자원들이 전력 이탈이 조금 양쪽 팀들이 있는데 토트넘은 회복 중이고 아스날은 전력 이탈이 아주 심합니다. 외데고르가 지금 발목이 돌아가서 아, 예, 지금 저게 나오고 있죠.
이 사진까지 띄워줘야 돼요. 울었잖아요.
예, 예. 난 못 봤어요. 근데 울었다고?
근데 지금 되게 약간 미소 참느라 지금 못 참고 이거 봐요. 아까부터 이게
난 정말 그런 사람은 아니야. 나는 근데 같이 우냐? 울 수는 없잖아요.
아, 울면 좋죠.
쟤하고 나하고 뭔데, 외데고르하고 나하고 뭔데 울어요, 내가.
<laughs> 우리
이게 사실 저는 외데고르 선수를 좋아합니다.
거의 최고죠, 솔직히.
너무 잘해. 그리고 보는 맛이 있어. 그래서 북런던 더비는 그의 이름에 맞게 최고의 컨디션으로 딱 붙어야 기분도 좋고 볼 맛이 나는데, 외데고르가 이렇게 됐다는 것 자체는 이거는 특히 아스널 팬들에게는 큰 상처 아닌가.
그렇죠? 하고 또 메리노 선수도 한 10월 말까지 안 나올 거고 바로 <laughs> 들어오자마자 부상당하고.
그렇죠. 어허, 라이스가 또 퇴장으로 못 나와요. 미드필더 한 5명 정도가 있는데 5명 중에 3명이 못 나와요.
네, 지금 조지니오하고 토마스 파티.
칼라피오리,
이 외데가드 부상의 걱정은 토트넘 경기 아니고 그 다음 맨시티 경기 때문에.
그렇죠.
토트넘은 쉬워요, 솔직히.
<laughs> 그래요?
토트넘 외데가드 없이 이겨요.
근데 걱정이 이렇게 다크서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지금 봐봐요.
쉽게 이겨요.
지금 경기 일정이 지금 아스날이 빡세요.
쉽게.
토트넘 끝나고 아틀란타, 3일 있다가 맨시티 와, 원정을 가요?
또 원정. 이 세 경기 다 원정.
와.
근데 예상 못하는 거는 축구예요.
예, 알았어요.
북런던 더비 때 제일 아쉬운 게 라이스 그때만 빠져요.
맞아요.
그래서 토트넘 경기 때 제일 약하긴 약한데 그 말은 뭐냐? 진짜 뼈다귀 팀으로 우리가 이기면 얼마나 기분 나쁠 거예요?
뼈다귀 팀이요?
저는 진짜 그 뼈밖에 남아있는 거 않는.
뼈밖에 없는 팀.
그래서 진짜 고소할 거예요.
아, 그래요. 이 없으면 잇몸이라고? 그래. 근데 아, 우리 힘으로 이겨야 되는 게 맞는데 아스날이 이렇게 망가져서 들어오니까 야, 이거 다른 얘기 할까 봐 그래요. 뭐 이것 때문에 졌다 저것 때문에 졌다 이런 거 없죠?
아니, 당연히 지면 이것 때문에 지는 거죠.
축구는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안 질 것 같지만 아, 이거 어떻게 예상했...
아니, 팀 관리 잘해야지. 팀이잖아, 팀 이건.
아니, 노르웨이 가서 그렇게 했는데 우리 어떻게 책임져요?
그럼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자, 그러면 봐봐요. 지금 A매치 휴식기에는 과연 어느 팀이 더 유리할까? 이런 걸 좀 한번 뽑아봤는데 손흥민 대한민국에 왔다가 오만까지 갔다가 그러고 가요.
네. 오케이. 그쵸. 그 팔레스타인 경기 너무 안 좋았고.
사실 너무 힘들어요.
그쵸.
예?
그쵸.
뭐 비수마도 코트디부아르 갔었고, 벤 데이비스, 존슨 웨일즈 갔다 오고, 파페사르도 세네갈 갔다 오고, 우도기하고 비카리아 이탈리아 갔다 오고. 얘들 뛰었나 근데? 얘들 안 뛰는 것 같아.
글쎄요. 아마 선발로.
결정적으로 키를 주고 있는 손흥민이 장거리를 왔다 갔다 했단 말이죠.
아, 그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 팔레스타인 경기 때문에.
어허, 그래요. 아스날도 뭐 많이 왔다 갔다 했네요. 보니까 마갈량이스도 브라질도 갔다 오고 멀리 갔다 온 선수들만 보면 별로 없네.
그쵸. 아니, 뭐 사카 라이스도 먼 그 옆 섬나라 아일랜드까지 갔다 오고.
파티 가나. 아, 예. <laughs> 요렇게 왔다 갔다 해서 차출 여파는 내가 볼 때 뭐 비슷하다 봐요.
힘들어요.
근데 결정적으로 지금 외데고르가 이게 굉장히 큰 뉴스고,
그죠. 이 부상은 오래 안 갔으면 좋겠지만 무조건 맨시티 경기도 못 뛸 것 같고 그래서 타격이 좀 커요.
맨시티 여기까지 여파가 이렇게 끼치면은 이거 안 되는데 싶어요. 야, 그래도 good news가 있네요. 스털링이 있네.
아, 스털링 잘해요. 스털링 무시하는 거예요? 아, 스털링 잘하는 선수 아닙니까? 그래서 스털링까지 옵션이 있으니까 토트넘 수비는 진짜 약하잖아. 인정하죠?
왜 뭘 인정해요? 토트넘이 얼마나 세져서 돌아오는데.
그 뉴캐슬 경기 봤어요? 로메로 그냥 막 뛰어나오고 다른 사람 커버 안 해주고 스털링가 딱 그런 페이스 가지고 빡!
로메로는 가끔 한 경기씩 그렇게 해요. 그 사람의 매력이에요.
한 경기당 한 번
그 다음 경기 얼마나 이를 악물고 잘하는데. 솔랑키가 돌아오느냐? 이것도 참 궁금은 해요. 근데 돌아올 거라는.
돌아올 거라는 예상을 해요. 왜냐면 그 국가대표팀 경기 전에도 필요하면 쓸 수 있었다고. 근데 조금 그냥 기다려주고. 근데 솔직히 솔랑케도 지금 아직 맞는 타임이잖아요. 선수들 그렇죠.
맞추고 있는, 예.
아직 잘 모르잖아요. 서로의 움직임 같은 거.
거든요.
솔랑케는 진짜 그런 챔스 진출팀까지 공격수 아니잖아요.
오, 솔랑키. 그동안 팀을 못 만나서 그렇죠.
첼시에 있었죠.
B팀이죠. 예?
리버풀에 있었죠. 그때 뭐 했어요?
그때 안 뛰어서 그래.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스널은 수비수가 강하잖아요. 인정하시죠? 그래서 저희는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
걱정 안 해도 되고 무조건 져요.
예.
무조건.
자, 이게 한잔해요. 예. 내가 볼 땐 속 타는 거 알아. 이해해, 이해해. 자, 그러면은 중원이 문제인데 일단 파티 세우고 사람요.
조지뉴 나오겠죠.
조르지뉴 나오고.
진첸코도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은 말한 대로 하베르츠 나올 수도 있어요?
하버츠 아마 내려놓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요 정도 얘기하고 이제 토트넘 얘기를 해봐요. 솔랑키가 다는 못 뛸 텐데 전반 정도는 뛰지 않을까. 컨디션 좀 다 뛰고 손톱도 가동시킬 예정이에요 지금.
근데 저번 시즌 저희도 그렇게 판단 내렸잖아요. 손 넘버 9 아니다.
예, 예.
왼쪽으로 가야 된다. 강점.
아니, 봐봐요. 손톱으로 뛸 때 잘 될 때도 있고 왼쪽으로 뺄 때도 잘 때 그때가 있어요. 안 될 때도 있고 물론.
네네네.
근데 옵션이 많아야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쪽은 없잖아요. 옵션이. 제수스 써야 된다. 다예요.
하버츠도 다시 올려도 되고요.
그럼 여기 밑에 누가 써?
라힘 스털링도 넣을 수 있고 진첸코, 조지뉴, 파티, 난웨리 그 17살.
이게 만약 경기 중에 좀 안 좋다 그러면 교체할 선수가 없다는 게 이게 큰 거고.
아니 많아요. 해야 돼요.
자, 우리 토트넘 미드필드 명단 발표합니다.
아 그래요. 두고 보자.
메디슨, 벤탄쿠르, 사르는 왜?
네.
사르 착하고 좋잖아.
아 사르는 뭐 할 말이 없죠. 네.
메디슨.
메디슨은 뭐 잉글랜드 국가대표팀도 잘린 선수, 그렇죠?
와, 그리고 오도베르. 예, 새로 들어온 신성.
그 놓쳤던 그 빅 찬스 놓쳤던 뉴캐슬
아, 이거 뭐 오도베르가, 그리고 베리발까지.
베리발. 베리발은 아직 유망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미드필드 솔직히 별거 없네요.
야,
다친 사람 없어도 아스널보다 약하다. 결론.
다친 사람 없어도 아스날보다 약한 게 아니고요.
네.
이 선수들이 그동안 맞춰온 호흡이라든지가 지금 사실 두렵잖아요. 그리고 부럽잖아요.
뭐가 두렵고 부러워요.
누구 대신 누가 들어와도 충분히 전술이 되고, 예?
지금 몇 위입니까? 지금 10위 아니에요?
여기는 삐그덕거리잖아요. 삐그덕거려요.
10위?
정말 유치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laughs> 예상 스코어 할까요?
합시다. 네, 진지하게. 저번 부분
지난번에 경기 끝났을 때는 암담했어.
기억나죠?
그래가지고 야, 이거 비기면 다행이다 싶을 정도였는데 지금 우주의 기운이든지 모든 게 흘러가는 이 판이 토트넘이 이건 무조건 이기게끔 돼 있다.
그쵸. 진짜 이길 것 같아요.
그렇죠. 이기게끔 돼 있는데 아스날이 여기서 한 방 먹게 되면은 골을 꽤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저는 3대 1까지 봅니다.
예?
3대 1.
진짜
잘하면 3대 2까지도 봐요. 이거 예, 3대 1 봐요.
그렇게 골 많이 넣을 거라고 토트넘.
당연하죠.
우리 수비가 최고잖아요.
토트넘 갖다 부실 준비가 돼 있다니까 지금.
우리 세 골 먹은 지 기억도 안 나요.
왜냐면은 토트넘이 아스날하고 붙으면요, 지금 북런던 더비에 보면 기본적으로 두 골씩은 넣었어요. 물론 아스날도 뭐 세 골도 넣고 두 골도 넣고 그랬죠.
그렇죠?
근데 지금 공격수라든지 미드필더가 다 지금 안 좋으니까 저는 3대 1 보고 여기는 어떻게 봅니까?
3대 0 앞서갔으니까. 3대 1. 2대 0 아스널. 2대 0. 왜 웃어요?
<laughs>
저는 안 웃었잖아요. 기분 나쁘네요.
그래요? 아니 뭐 그랬으면 좋겠죠.
네, 2대 0. 2대 0. 3대 1 되면 제가 진짜 큰 거 쏘겠습니다. 절대 안 돼요.
큰 거 어떤 걸 쏠라고요?
뭐든지 원하는 거.
진짜? 2대 0 나오면 내가 다 쏴줄게.
오케이, 좋아요.
2대 0은 아니야.
2대 0 우리 수비가 단단하니까 너무 잘했어요.
에? 솔직히 3대 1 나는 좀 무리수를 뒀지만 2대 0?
그렇죠? 너무 무리했어. 저번에 전반전만 3대 0이었어요.
말이 돼요? 토트넘 핫스퍼 홈에서 에? 이게 말이 돼요?
저도 토트넘 핫스퍼 홈에 3대 0.
예상 득점자.
아, 손흥민 어떻게 하죠? 아, 그래, 2대 0. 그래, 손흥민 자책골 하나? 그래도 골이잖아요. 그래서 이 리스트에 하나 더 올라갈 수 있고.
야, 하다 하다 이제 손흥민 또
아니, 저는 손흥민 좋아하니까 뭔가 주고 싶은 거죠.
손흥민이 소니가 집중 견제를 당하는 와중에 하나 넣습니다.
네.
하나.
어우.
솔랑케 하나 넣고,
에이, 안 넣어요.
수비수 중에 로메로가 가서 하나 넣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스널.
이것도 우리가 넣어줄게. 이것도 우리가 넣어줄게.
자책골.
우리가 하나 넣어줄게. 북런던 더비 뭐 선수들이 빠지건 어떻건 이거는 최고의 빅경기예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럼 이거 진짜 핵심 경기고 아스널은 진짜 위기죠.
네.
미드필드 봤을 때.
네, 그렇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기는 모습은 진짜 매력적이죠.
그렇죠.
응원해 주세요.
좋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를 해보면서 또 얘기를 또 마치겠습니다. 그 약속 반드시 지킵시다.
오, 진짜 3대 1.
이 스코어가 나오는 건 어렵긴 하지만 3대1, 2대0 나오면은 뭐든, 알았죠?
네.
무엇이든 다 들어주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저 2대 0 그대로 되면 우리 토마스 파티처럼 파티 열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그래도 되고 내가 뭐 하나 주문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